영상으로 함께 바치는 어린이 십자가의 길. 어린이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너무나 많은 잘못을 저질러서 하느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하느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지은 모든 잘못을 없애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지요. 지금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고 외롭게 걸어가셨던 그 길 위에 함께 모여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을 기억하며 십자가의 길 기도를 정성껏 바치도록 해요. 제1처 예수님께서 사형 선고 받으심을 묵상합시다. 주님께서는 십자가로 온 세상을 구원하셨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님, 경배하며 찬송하나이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사람들은 자신들의 잘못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 듣기 싫었어요. 그래서 엉터리 재판을 하고 아무 죄도 없으신 우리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했답니다.
예수님, 저희의 잘못을 고치라고 말씀해 주시는 부모님, 선생님, 친구들의 이야기를 모른 척 할 때도 있었어요. 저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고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제2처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심을 묵상합시다. 주님께서는 십자가로 온 세상을 구원하셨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님, 경배하며 찬송하나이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어깨 위에 무거운 십자가를 올려놓았어요. 우리가 서로 미워하고 다투었던 모든 잘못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더 많이 무겁게 했답니다.
아무 죄도 없으신 예수님, 제가 친구들을 미워하는 마음, 욕하고 친구 마음을 아프게 했던 것이 예수님이 지고 가시는 십자가를 더 무겁게 했어요. 마음 아프게 한 친구에게 용서를 청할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제3처 예수님께서 기력이 떨어져 넘어지심을 묵상합시다. 주님께서는 십자가로 온 세상을 구원하셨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님, 경배하며 찬송하나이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지신 채 쓰러지셨어요. 지켜보던 사람들도 경비병들도 예수님을 욕하고 무시하고 있어요. 손가락질하는 사람들 앞에 너무 외롭고 힘들어서 더 이상 걸을 수가 없으셨던 예수님.
예수님, 학교 혹은 인터넷에서 따돌림 당하는 친구들을 만나게 되면 함께 흉을 보거나 모른 척 할 때도 있었어요. 그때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당하며 쓰러지신 예수님을 생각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가까이 다가가서 넘어진 친구를 일으켜줄 수 있는 용기를 주세요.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제4처 예수님께서 성모님을 만나심을 묵상합시다. 주님께서는 십자가로 온 세상을 구원하셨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님, 경배하며 찬송하나이다.
어머니! 십자가를 힘들게 지고 가시는 예수님. 저 군중들 속에 예수님의 어머니, 성모님이 계세요. 사람들이 어머니를 이리저리 밀쳐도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예수님 가까이로 힘겹게 가셨어요.
예수님, 성모님을 보면 언제나 제 편이 되어주시는 어머니가 생각이 나요. 세상에서 저를 가장 사랑하시는 어머니께 때로는 짜증을 내고 불평을 할 때도 있었어요. 성모님을 꼭 닮은 어머니의 깊은 사랑을 늘 기억하게 해주세요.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제5처 시몬이 예수님을 도와 십자가 짐을 묵상합시다. 주님께서는 십자가로 온 세상을 구원하셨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님, 경배하며 찬송하나이다.
거기 당신! 늦기 전에 골고타에 도착해야 하니 이 사람 십자가를 같이 들어줘야겠어. 자, 어서 서둘러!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가는 시몬. 무거운 십자가를 혼자서 지고 가셨던 예수님께는 큰 도움이 되었어요. 우연히 예수님을 만나 함께 십자가의 길을 가게 되었지만 시몬은 예수님을 결코 잊지 못할 거예요.
착하신 예수님, 예수님은 십자가를 대신 져줄 친구를 만나 도움을 받으셨어요. 저희도 다른 친구들을 도와주어야 하는 일이 생길 때마다 예수님을 도와주었던 시몬과 같이 행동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제6처 베로니카 수건으로 예수님의 얼굴을 닦아드림을 묵상합시다. 주님께서는 십자가로 온 세상을 구원하셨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님, 경배하며 찬송하나이다.
예수님! 지금 뭐 하는 거야? 에이!
가시관에 찔린 예수님의 이마에는 피가 흐르고 사람들이 예수님께 침을 뱉었어요. 예수님의 얼굴은 그야말로 엉망진창이 되어버렸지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둘러싸고 놀리고 욕하는데 깨끗한 수건을 꺼내 예수님의 얼굴을 닦아드리는 베로니카.
예수님, 누군가를 위로하고 힘이 되어주기 위해서는 베로니카 성녀처럼 용기가 있어야 해요. 제 주변에 예수님처럼 그렇게 미움을 받는 친구가 있다면 베로니카 성녀처럼 용감하게 그 친구를 도와줄 수 있게 해주세요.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제7처 기력이 다하신 예수님께서 두 번째 넘어지심을 묵상합시다. 주님께서는 십자가로 온 세상을 구원하셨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님, 경배하며 찬송하나이다.
다시 쓰러지신 예수님. 예수님의 어깨를 짓누르고 있는 것은 무거운 십자가 때문만은 아니에요. 그것은 자신의 잘못을 생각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거짓말하는 것, 나쁜 생각과 행동을 하는 우리들 때문이지요.
우리의 잘못을 십자가에 담아 지고 가시는 예수님. 제가 누군가를 미워하거나 화를 낼 때 예수님이 십자가 밑에 쓰러져 계신 모습을 생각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의 잘못을 용서해 주시고 제가 똑같은 잘못을 저지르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제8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부인들을 위로하심을 묵상합시다. 주님께서는 십자가로 온 세상을 구원하셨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님, 경배하며 찬송하나이다.
예수님,
예수님. 수많은 사람들과 여인들이 예수님을 보고 울며 따라왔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오히려 그들을 따뜻하게 바라보세요. 고통스러워 말도 제대로 할 수 없을 만큼 힘이 드신데도 그 사람들을 위로하시지요.
예수님, 어렵고 힘든 일이 생길 때 저보다 다른 사람들을 먼저 생각하고 도와주려는 마음을 항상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제9처 예수님께서 세 번째 넘어지심을 묵상합시다. 주님께서는 십자가로 온 세상을 구원하셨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님, 경배하며 찬송하나이다.
예수님이 또다시 쓰러지셨어요. 이제 다시는 못 일어나실 것 같은데 예수님은 온 힘을 다해 다시 일어나시려고 해요. 사람들은 웃으면서 예수님을 놀리고 있지만 예수님은 힘들게 일어나셨어요.
세 번째로 넘어지신 예수님, 저희가 착한 일을 하려고 할 때 힘들고 귀찮다고 해서 포기하지 않게 해주세요. 몇 번이나 넘어지고도 끝까지 일어나신 예수님을 늘 생각할게요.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제10처 예수님께서 옷 벗김 당하심을 묵상합시다. 주님께서는 십자가로 온 세상을 구원하셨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님, 경배하며 찬송하나이다.
<laughs> 이건 찢지 말고 제비 뽑기를 해서 가지자고. <laughs>
이제 해골산 꼭대기에 도착했어요. 사람들이 예수님의 옷까지 빼앗아갔어요. 예수님은 이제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누구도 미워하지 않고 누구에게도 화내지 않으셨어요.
예수님, 저희의 욕심과 잘못이 예수님께 어떤 고통을 드리게 되는지 이제 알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괴롭히는 사람들까지도 사랑하시는 그 넓은 마음을 저희도 본받을 수 있게 해주세요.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제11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을 묵상합시다. 주님께서는 십자가로 온 세상을 구원하셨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님, 경배하며 찬송하나이다.
예수님의 손과 발에 큰 못이 박히고 있어요. 예수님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죄를 보속하시기 위해 스스로 제물이 되셨어요.
사람들의 죄를 없애기 위해 자신을 제물로 바치신 예수님. 저희도 가족과 친구들을 위해 무언가 할 수 있는 것을 찾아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겠어요. 하느님을 좋아하는 제물이 바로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제12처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심을 묵상합시다. 주님께서는 십자가로 온 세상을 구원하셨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님, 경배하며 찬송하나이다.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소서. 목마르다. 이제 다 이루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숨을 거두셨어요. 사람들은 하느님이신 예수님을 죽이고도 누구를 죽였는지도 몰랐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들의 죄까지도 용서해달라고 하느님께 기도하세요. 예수님은 사람이 아무리 큰 죄를 지어도 하느님께서 용서해 주신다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 매일 미사 때 예수님의 죽으심을 항상 기억하고 있어요. 미사에 참여하면서 우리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님을, 우리의 잘못을 이야기하면 늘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잊지 않을게요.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제13처 제자들이 예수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림을 묵상합시다. 주님께서는 십자가로 온 세상을 구원하셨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님, 경배하며 찬송하나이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렸어요. 성모님은 아들 예수님을 품에 꼭 안으셨어요. 예수님의 고통을 함께 느끼시는 성모님은 눈물을 흘리세요. 하지만 성모님은 사람들을 하느님 나라로 초대하기 위해 예수님이 돌아가셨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시지요.
끝까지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신 예수님. 저희도 성모님과 같은 마음으로 예수님을 안아드려요. 더 많은 사람들을 하느님 나라로 데려가고 싶으셨던 예수님의 사랑을 다른 친구들에게 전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제14처 예수님께서 무덤에 묻히심을 묵상합시다. 주님께서는 십자가로 온 세상을 구원하셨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님, 경배하며 찬송하나이다.
예수님의 시신이 캄캄한 무덤 속으로 들어갔어요. 우리는 이제 예수님을 눈으로 볼 수는 없지만 마음으로 느낄 수 있게 되었어요. 우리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는다면 예수님은 언제까지나 우리와 함께 계세요.
무덤에 묻히신 예수님, 제가 누군가를 용서하고 사랑할 때 우리 마음 안에 살아나실 것을 믿어요. 예수님이 계시는 곳에 저도 늘 함께 있고 싶어요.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어린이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장 고통스러워하셨던 십자가의 길을 예수님과 함께 걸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고통은 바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었어요. 결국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하느님의 마음이었다는 것을 예수님이 보여주셨어요. 우리와 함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께 감사드리고 그분의 사랑을 기억하며 기도합시다.